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세월이 참 빠르다고 느낀 적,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큰 기대 없이 하루하루를 지내다가도 불현듯 찾아오는 기쁨을 경험하신 적 말이에요. 저 역시 65이라는 나이에 접어들면서 이제는 그저 건강하게 지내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 삶을 송두리째 흔드는 특별한 소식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제게 첫 손주가 생겼다는 소식이었죠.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고 내가 이제 할아버지가 되는구나 하는 생각에 기쁨과 두려움이 동시에 몰려왔습니다. 저는 평생 성실하게 일하며 아이들을 키워왔습니다. 회사 생활을 마치고 은퇴한 뒤에는 그저 아침에 산책을 하고 가끔 친구들과 바둑을 두며 시간을 보내는 게 일상이었죠. 아들 부부는 맞벌이를 하며 바쁘게 지냈지만 아직 아이 소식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아내는 언젠가는 손주를 안아보겠지 하면서도 사실 기대를 내려놓고 살았던 게 솔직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전화를 받은 순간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아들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며느리도 웃음 반, 눈물 반으로 말했죠. 아버지, 어머니, 저희에게 아기가 생겼어요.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세상에 내가 할아버지가 된다고? 오래 기다려온 소식은 생각보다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시간은 흘러 드디어 출산일이 다가왔습니다. 새벽에 걸려온 다급한 전화. 아버지, 어머니, 지금 병원으로 와주세요. 아기가 나오려는 것 같아요. 병원으로 달려가는 길은 왜 그리도 멀게 느껴졌을까요? 복도에 앉아 아들을 보니 얼굴은 긴장으로 굳어 있었고 며느리의 힘겨운 신음소리가 멀리서 들려왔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은 먹먹해졌습니다. 아들을 낳던 그날 아내의 고생스러웠던 모습이 떠올랐고 부모가 된다는 게 얼마나 큰 일인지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시간은 더디게 흘렀습니다. 시계 바늘이 멈춘 듯 느껴졌고 차가운 복도 의자에 앉아 있으니 분 단위가 아니라 초 단위로 심장이 요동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간호사가 환하게 웃으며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건강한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 순간의 떨림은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아기를 포대기에 싸서 내 품에 안겨주었을 때 숨이 막히는 듯 했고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작은 얼굴, 오므린 주먹, 희미한 울음소리. 세상에서 가장 작고 연약하지만 동시에 가장 큰 존재가 제 품에 안겨 있었습니다. 아기를 안는 순간 제 안의 기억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갔습니다. 제가 아버지가 되었던 날, 아이가 울 때 어쩔 줄 몰라 하던 순간들, 부모님이 우리 아이를 안고 웃으시던 장면까지 모든 게 한데 엉켜 눈물이 멈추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기가 제 손가락을 꽉 잡은 거예요. 아무 힘도 없을 것 같은 작은 손이 의외로 단단하게 제 손을 움켜쥐었습니다. 그 순간 느꼈습니다. 이 아이가 나를 믿고 의지하려고 하는구나. 그 작은 손길에 마음이 녹아내렸습니다. 은퇴 후 나이 들어가는 게 두려웠는데 손주의 탄생은 내 인생이 새로운 시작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날 저녁 병실에 모인 가족들은 모두 웃으며 울었습니다. 아들은 뿌듯한 얼굴로 멍하니 앉아 있었고 며느리는 지쳐 있었지만 아이를 바라보는 눈빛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빛나 보였습니다. 우리 가족은 오랜만에 진정한 하나가 된 것 같았습니다. 그날 깨달았습니다. 사람이 늙는다는 건 단순히 나이를 먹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을 준비하는 과정이라는 걸요. 손주를 안는 순간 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하나로 이어졌습니다. 내 인생의 후반전이 이렇게 빛날 줄은 몰랐습니다. 이제는 내가 걸어온 길보다 더 긴 이야기를 이 작은 아이가 써 내려갈 겁니다. 그리고 그 곁에 나는 할아버지로서 할머니로서 늘 함께 있을 겁니다. 이웃님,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첫 손주를 안았을 때 느낀 감정 또는 앞으로 손주를 만나게 될 그날을 기다리는 마음 말이에요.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첫 손주를 안았던 날은 제 인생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이었고 다시 태어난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웃님께도 언젠가 또는 이미 경험하셨다면 다시 떠올리실 수 있는 따뜻한 순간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으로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